안녕하세요. 저는 다살기 동아리장을 맡고 있는 신학과 삼 학년 현진입니다. 어, 저희 다살기 동아리는 다음 세대를 살리는 기도 모임을 줄임말로 어, 많은 학우분들이 다음 세대를 향한 마음을 품고 계신데 그 중에 뜻이 맞고 마음이 맞는 분들이 모여서 함께 다음 세대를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그리고 개인의 경건을 위해서 기도하는 그런 동아리입니다. 어, 다살기가 만들어진 지는 얼마 안 됐어요. 저희가 어, 십칠 년에 다살기 동아리를 만들게 됐는데 저희 신학과 동기 중에 어, 김진솔 학우가 있어요. 근데 그 학우가 어, 이 동아리를 만들었는데 십칠 년도는 어, 기독교 그리고 한국 교회에서 많은 관심을 이렇게 끌었던 연도였어요. 어떤 연도였냐면 종교개혁 오백 주년이었거든요. 그래서 어, 액츠도 이 종교개혁 오백 주년을 맞이해서 우리가 교회와 학교 그리고 개인의 신앙에 있어서 어떤 부분들을 그 종교개혁자들의 정신을 이어받아서 좀 개혁할 것인가 바꿀 것인가를 고민하던 중에 저와 그 진솔 학우분도 고민을 했어요. 우리가 액츠 신학생으로 어떤 부분을 노력을 해야 되고 바꿔야 될까, 그렇게 고민을 하고 있던 중에 이제 김진솔 학우가 어, 김한성 교수님이 액츠 선배님들과 함께 내신 책을 읽게 되었어요. 거기서 어, 에스겔 골짜기라는 기도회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어, 이 학교도 그리고 우리가 지금 생활하고 신앙생활하는 이 생활도 어, 액츠 선배님들 그리고 여러 기도하시는 선배님들의 그런 노력과 기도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구나 어, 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어서 어, 우리가 그 에스겔 골짜기 기도회를 모토를 삼고 이 동아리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어, 다살기 동아리는 에스겔 골짜기 기도회를 모토로 삼았잖아요. 근데 에스겔 골짜기가 산기도였어요. 근데 저희가 어, 산을 올라가진 않았고, 음, 대면 활동을 했을 때는 학생관에 어, 야외 라운지에 모여서 저녁 열한 시부터 열두 시까지 매일 같이 이제 기도를 했었어요. 그리고 어, 함께 찬양도 하고, 어, 삶을 나누기도 하고 그런 시간을 가졌고요. 어, 그리고 다살기는 우리가 다음 세대를 위한 마음이 동아리로 끝나지 말고 우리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에 어, 여러 선배님들과 그리고 학교의 좋은 교수님들을 모셔서 그분들의 신앙을 들어보고 삶을 또 나누고 그렇게 좀 풍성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비대면이라서 저희가 화요일, 목요일에 저녁 열한 시에 이제 줌으로 모여서 어, 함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제 기도회가 매일 이루어졌기 때문에 매일 열한 시, 열두 시에 참석을 한다는 게 참, 어, 쉽지만은 않은 일이었어요. 그래서 기도회를 참석하는 마음이, 음, 좋지 않은 때는 참 힘들었었는데, 어, 감사한 것은 어떤 마음으로 그 기도회를 참석하든 간에 그 기도회를 마치고 나올 때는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과 그리고 하나님이 일하신다는 그 확신에서 오는 그 기쁨, 어, 그 기쁨 감정과 마음이 가장 기억에 남고, 그리고, 어, 그때 당시에 같이 기도했던 형 누나들, 어, 그리고 기숙사에, 음, 제가 아끼던 동생들이 많이 기억에 남습니다. 어, 다음 세대를 향한 관심을 갖게 된 특별한 계기는 없습니다. 네, 특별한 계기는 없는데 다만 다음 세대를 향한 마음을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교회에 뭐 이런 사건이 있다든지, 어, 마음이 아픈 일들이 일어난다면 거기에 대해서 안타까워하는 마음, 또는 긍휼하게 여기는 마음, 또는 한편으로는 분개하는 마음도 주셨고, 어, 이건 제 개인적인 일이, 얘기지만, 어, 신학의 길을 걸으면서 하나님께서 저에게 마음을 주셨다고 생각을 하고, 또한 사명감으로 제가, 어, 다음 세대를 향한 마음을 품고 있습니다. 어, 저희 다살기 이천이십일 년 주제 말씀이 있어요. 다니엘서 십이 장 일 절에서 삼 절 그리고 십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인데, 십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을 보면, 어, 많은 사람들이 스스로 연단을 받아서, 어, 정결하여지고, 어, 악한 사람들은 자기가 행한 일을 모르고 또 매일 드리는 예배를 폐한다고 하였습니다. 그 시간이 이제 흐르고 나면은, 어, 하나님께서, 아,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다고 이제 마지막의 때가 이를 것이라 말하고 있는데, 제가 이 말씀을 어, 주제 말씀으로 선정한 이유는 우리 동아리뿐만이 아니라, 어, 지금 기회가 됐으니까, 어, 우리 액츠인들이, 어, 신앙의 긴장의 끈을 놓지 말자라는 그 메시지를 좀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습니다. 그리고, 어, 코로나로 지금, 어, 많은 것들이 바뀌었고 앞으로도 바뀔 것인데, 아무리 어렵고 힘든 상황이 오더라도 우리가 예배자의 모습을 우리가 놓지 말자. 어, 그리고 주님께서 다시 오실 길을 예비하자. 어, 그런 마음에서 이 말씀을, 어, 주제 말씀으로 그리고 비전으로 품었습니다. 어, 제가 어디서 멋있고 되게 우직한 말을 들었는데요. 어, 청년아 예수 그리스도가 답이다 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이 말을 빌려서, 어, 다음 세대야 예수 그리스도가 답이다 라고 말을 하고 싶습니다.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기도 제목은 액츠를 위해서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왜냐하면 사실 다음 세대에 가장 영향을 끼치는 사람이라면 지금 하나님의 일을 준비하고 예비하고 있는 신학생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액츠인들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액츠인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동아리원들에게 어, 기도할 때 했던 말인데, 액츠는 저희가 모이기 위해서 있는 것이 아니라 결국에는 흩어지기 위해서 어, 액츠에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복음을 배우고 또한 깊이 알고 흩어져서 각자의 자리에서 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선포하는데 우리 목적이 있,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 액츠를 위해서 우리가 한 마음으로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